안녕하세요. 이환희 목사입니다. 음, 주일 하루를 정리하고 어, 이제 좀 교회에서 말씀 묵상하고 하루를 정리하다가 떠오르는 음, 메시지가 있어서 이렇게 우리 청년들에게 어, 말씀을 좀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좀 어, 고단한 하루였습니다. 근데 어, 저희 교회에 어, 청년 남매가 다니고 있는데 어, 아버님이 어, 하나님께 부름을 받으셨어요. 근데 참 이렇게 어렵게 투병 중에 이렇게 많이 고생하시다가 어, 하나님께 부름받게 되었는데, 감사한 것은 그 가정의 그런 슬픔에도 불구하고 이 남매, 이 형제와 이 자매, 이 남매가 얼마나 지금 하나님 안에서 잘 서고 그렇게 신앙적으로 잘 무르익고 있는지, 어, 비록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어, 그 가정에 참 어, 험한 시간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귀한 우리 형제 자매를 정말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이렇게 잘 길러주시는 걸 보니까 참 하나님의 섭리의 선하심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장례 예배, 또 오늘 아침에 발인 예배 오고 가면 음, 예배를 마치고 나니까 어, 좀 체력이 많이 소진돼 가지고 예배 마치고 우리 청년들 다 간다 하면은 좀, 어, 푹 퍼져 있었습니다. 아, 근데, 어, 또 그 당사자들, 아버님 또 상을, 어, 당한 그 당사자들은 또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위로 주시고 또 독수리같이 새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청년들에게 좀 도전 주고 싶은 건 뭐냐면, 음, 쫄보가 되지 말고 장부가 되라. 어떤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되기를 꿈꾸라 라는 도전을 주고 싶어요. 어, 말씀 한 구절 소개하자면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요즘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 개념으로만 남아있고 진정한 그 순종의 그 개념으로 소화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세대 간의 불신이 너무 강하고 교회 안에도 불신이 너무 많아요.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이것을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자면은 사실 목회자들에게 순종하라 이 말씀이거든요. 아니면 어, 교회에 세워진 진짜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영적인 리, 리더십들, 어, 영적인 지도자들. 그런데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만 해결, 어, 해당되는 말씀은 아닙니다.
직장에서도 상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죠. 윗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윗사람에게, 그 영적 지도자에게 순종하라. 권위에 대한 그런 이해, 질서가 다 무너지고 나니까 이런 말씀을 가르쳐도 이것이 실행되기가 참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어, 참된 지도자를 찾아보기 힘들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또 어, 어떤 암암리에 형성된 시대적인 그런 정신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본적으로 윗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을 그렇게 원치를 않아 합니다. 이 말, 이 좋은 말씀을 대하면서 늘 어, 사람들의 반응은 이것이거든요. 리더가 리더 같아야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내가 섬기는 리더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리더면 어떻게 하냐. 근데 여러분, 성경이라는 것은 어, 그런 어떤 피해의식에 갇힌 안목에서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 지극히 정상적인 그런 견지에서 이 성경을 이해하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누가 여러분들을 막 어, 학대하거나 막 무차별적으로 어, 뭐 폭력적인 언행을 하거나 막 이런 사람들에게 무조건 순종하라고 말하는 것 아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어, 좋은, 여러분들이 인정할 만한 그런 리더를 어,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어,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면서 아, 저, 저분은 음, 좀 믿고 어, 그리고 신뢰할 만하다, 그런 이제 리더를 만났다면은 이제는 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시는 그 모든 대목에 대해서 수긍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도 되게 주관적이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 중심으로 또 저 사람이 어, 어, 뭐 정말 좋은 리더냐 아닌 리더냐 뭐 자기 감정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좋은 리더를 선별하는 것도 정말 어, 성경적인 어, 공정한 가치관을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아주 심각한 결격 사유만 없다면 음, 아, 분명히 나의 리더로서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일단 하나님께서는 장로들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근데 어, 많은 젊은이들이 장로들에게 순종하는 것, 리더십, 지도자에게 순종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저도 청년 시절에 보면은 어, 굉장히 제 나름대로의 그런 기준이 강했고, 어, 제가 이 말씀을 그렇게 완전히 어, 자유하게 전할 정도로 제가 젊은 시절에 참 리더들에게 잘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누구나 다 혈기가 있었고 부족한 그런 젊은 시절을 어, 보내, 어, 보내왔죠.
어, 또 그런 경험을 제가 녹여서 그러, 그렇게 살아보니까 그것이 내 영혼에 전혀 유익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 깨닫게 되면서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어, 이 말씀에 녹여서 그렇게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장로들에게 젊은이들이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자존심 때문입니다. 나라는 존재, 존재가 강하게 버티고 있는데 상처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나라는 존재가. 그냥 내가 사랑하는 나가 있거든요, 누구나. 그래서 이제 자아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람은 자기 자아가 상처받는 것을 허용하는 것을 어, 몹시 꺼려합니다. 그래서 그 자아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아, 나라는 존재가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서 어떤 지, 어, 지적을 받거나 조금 더 잘하라는 격려를 받을 때에 그 나라는 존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좀 예민하게 더 반응하고 어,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기 이미지가 망가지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다 자아의 문제예요. 내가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내 이미지가 상대방의 어떤 지적이나 어떤, 어떤 조언을 통해서 망가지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러니까 순종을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해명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무슨 실책이 생길 때마다 어, 뭔가 잘못된 일이 생기게 되면은 어, 분명히 합당한 이유가, 자기한테는 합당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해명을 이제 자기를 합리화시키고 상대방에게 자기를 이해시키고 상대가 자기를 어, 좀 잘, 자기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어, 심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자꾸 해명을 하게 되는데, 그 해명하는 과정에서 남는 것은 오해가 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정적인 이미지로 어, 고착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것은 어떤 실책이 있거나 어떤 책망을 받거나 아니면 어떤 권유를 받을 때에 자기를 자꾸 정당화시키려고 하고 해명하려고 하기보다 정당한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어떤 해명이라는 것은 어 정말 그것을 풀지 않으면 모든 인간관계가 망가질 정도로 어떤 심각한 상황에 있을 때나 그럴 때 한 번씩 해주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어 뭐, 뭐 일이, 일을 하라 그랬는데 뭐가 좀 잘못됐어요. 아니면 좀 늦었어요. 아니면 약속 시간에 좀 늦었어요. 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요, 굳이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는 것을 계속 다 자꾸 해명을 하게 되면은 어, 오히려 그것을 어, 바라보고 듣는 입장에서는 그 사람에 대한 어, 오해가 풀리는 것이 아니라, 아, 빈번하게 저렇게, 아, 어, 저런 행동을 하면서도 계속 자기를 이렇게 변호하는 사람으로 자꾸 이렇게 비춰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음, 그런 실책이 있을 때는 어, 어떤 또 상사의 권면이 있을 때는 어, 때로는 침묵하고 그냥 예하고 받아들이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빈번한 해명에 의해서 신뢰를 회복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동일한 실수를 줄여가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진정성이 드러나게 되고, 또 이전에 또 받았던 오해도 다 저절로 어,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이미지가 쌓이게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로 장로들에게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부인을 통해서 좋은 열매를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죽음을 통해서 나를 부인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 당장 살, 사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예요. 어, 내가 한 방 먹으면 한 방 돌려줘야 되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어, 직장에서 어, 잔소리나 부당한 그 어떤 대우를 이 세대가 감당을 못합니다. 어, 대부분의 그런 어, 젊은이들은 아직도 그런 생각이 깊은 것 같지만 아직도 여물지 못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상대방이 무언가를 지적하면은 내가 잘하고 있는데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억울한 생각을 계속 떠올립니다. 그러나 어, 젊은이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더 연륜 있는 리더가 그 말하는 그 이유 있는 지적을 용납을 못한다라는 것이죠. 어, 다시 말하면 그래도 더 한 걸음이라도 더 나가본 사람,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오래, 오래 살아보고 그 분야에 대해서 더 많이 해본 사람이 어, 그래서 좀 더 연륜을 가지고 바라보는 안목이 조금 더 깊고 넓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유 있는 지적이라는 것이죠. 어, 때로는 내가 섬기는 리더가 뭔가 나보다 더 시원찮아 보이면 더 복종하기 싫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교만에서 연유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정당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교만하다, 너 참 교만하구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뛰어나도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결코 중요한 일에 세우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무조건 윗사람이 뭔가 나에게 요, 요구하거나 더 잘하라는 어떤 격려를 받거나 아니면 지적을 받거나 그러면, 아, 뭐 나를 질투하나 아니면 뭐 내가 잘하고 있는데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어, 리더가 요구하는 것은, 여러분, 지도자가 요구하는 것은 나는 요만큼 해서 정말 최선을 다한 게 맞지만 리더가 보고 있는 것은 이 사람의 잔여 능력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분명히 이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 어, 여기서 자기 자화자찬하고 있고 자뻑에 그냥 갇혀 있으면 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 격려해 줄 때는 요만큼만 해도 참 잘했다고 격려해 줄 때가 있는 반면에 리더가 판단하기에 이 사람을 더 끌어올려야 되겠다고 판단할 때, 어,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책망받을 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세대가 그런 걸 용납을 못해요. 그냥 부당하다 그리고, 어, 그냥 튕겨져 나가버립니다. 그냥 싫으면, 요즘 세대는 그냥 싫으면 나가버리는 게 그냥 대세예요. 그러니까 뿌리가 없어요. 어, 성장을 못해요. 능숙해지지 못해요. 이미 자기가 요만큼 하고 있는데 요만큼에 내가 정말 잘하는 사람이야, 거기에 딱 붙어 있으니까 그 이상을 뛰지를 못해요. 사실은, 어, 자기 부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참 대단하더라고요. 요즘 제가 어떤 요리, 그 셰프들의 삶에 대해서 좀, 어, 관찰을, 어, 한 적이 있는데, 저는 그런 식당은 꿈에도 가볼 수 없겠지만은 영국의 뭐, 뭐 미슐랭, 뭐, 뭐 쓰리스타 받은 뭐 그런 식당, 뭐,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막 저 세계적으로 인정할 만한 식당에서 어떤 고-, 공인된 기관에서 별 몇 개를 줬느냐에 따라서 유명세를 타고 그런 이제, 음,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렇대요. 하여튼 나는 그 개념이 잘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별 세 개 받은 식당이 영국에 있는데, 뭐 고든 램지라는 세계적인 셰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의 얘기가 뭐 신앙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일반인의 관점에서 얘기하는 건데, 자기 스승이 프랑스 사람인데 그 프랑스 사람한테 요리를 배울 때 엄청 거친 그런 막, 어, 말들 들어가면서, 어, 요리를 배우고, 어, 뭐 이렇게 갖다가 뭐 해오라 그래서 이렇게 갖다 주면은 이걸, 이걸 지금 요리라고 했냐 그러면서 막 집어 던져버리고, 어, 근데 그 모진 수모를, 음, 참으면서 요리를 배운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어떤 기회가 왔습니다. 자기 스승이, 어, 휴가를 갔다가 이제, 어, 복귀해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가게는 오픈을 해야 되는데, 어, 뭐 그쪽에 무슨, 무슨, 어, 이 스승이 뭐 비행기 뭐 티켓 문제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제때 날아오지를 못한 거예요. 근데 이 고든 램지가, 아, 제자로 있을 때 어, 자기 혼자 이 위기에 직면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손님들이 오고 정말 이 식당의 그런 어떤 명성이 하루아침에 실추되느냐 아니면 살아남느냐 그런 문제인데, 혼자 남아가지고 스승의 그런 조언들을 다 이렇게 어, 기억하면서 요리를 하나하나 다 만들어냈는데, 어, 스승이 도착하지 못한 어, 그 날에 자기가 모든 손님들을 어, 정말 excellent하게 받아서 모든 요리를 다 소화해내게 되면서 그때 비로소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성장했구나. 내가 이제 독립해도 되겠구나. 그래서 어, 그렇게 성장해서 이제 자기 검증을 받고 어, 영국으로 가서 세계 최고의 인정받는 식당을 차리게 된 것입니다. 참 이런 내용을 읽으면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교인들만큼 교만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요만큼만 뭔가 있어도 상처받고 나뒹굴고 그냥 튕겨져 나가버리고, 여러분 그런, 어, 그런 쫄보가 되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만이 정말 장부가 될 수가 있고, 능숙한 하나님 앞에서 어, 능숙한 자는 왕 앞에 설 것이요 라는 말씀 있잖아요. 능숙한 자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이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세상 사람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건 마태복음 육 장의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너희가 너희에게 문안하는 사람에게만 인사를 건넨다면 너희가 세상 사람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늘 인정받을 때만 잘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늘 칭찬받을 때만 잘한다면, 조금만 지적받으면 튕겨져 나가고 윗사람 욕하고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저도 뒤늦게 깨달아 보니까 젊은 날에 제가 이 말씀을 더 깊이 소화했더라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나 제 인생에도 또 앞으로 살아야 될 기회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말씀 가슴에 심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요, 쫄보가 되지 말고 장로에게 순복하십시오. 장로들에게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